안녕하세요, 친구들. 이번 밥 시간 야수 선생님이에요. 회의가는 어렵지 않아요. 이 레벨 짓자마자 픽그 해주세요. 여러 <놀람> 번 짧게 짧게 해줘야 해요. 생각보다 야비하거든요. 미연 한 마리는 좀 아껴 둬요. 써야 하거든요?

견혼치, 아까운 이 집은 일주 만에 갔다 와 주세요. 중요합니다. 이 길이 상하면 언제든 시기 걸로도 이깁니다. 살니다 응. 에이가가 멘탈이 어. 터졌나 봐요. 던지기 시작하네요. 난 땡큐! 아톰 로밍가기니로밍을 가줍니다. 우원들 먼저 물어주세요. 어? 어? 장수말벌이에요. 하지만 나는 장수말벌을 이기죠. 젠 총잡이네요. 하지만 총은 칼을 이기죠. 장수말벌이 더 커졌어요. 하지만 천인간 진짜 아니요. 내일 기약했어요. 공원. 그리고 레그라트. 매드무비 이거 깔고깝시다 멋있는 말이 필요한데. 죽마고 <놀람> My head it was empty 발언이 나갔습니다. 이젠 정말 포기해야 하나 싶은데, 제가 항상 하는 말 포기하지 마, 레벨기버.